충전의 혁신이 왔다. 당신의 스마트폰 충전 방식이 바뀐다. 여러분, 복잡한 충전선과 여러 충전기로 책상이 지저분해지거나 여행 시 번거로움을 느끼셨나요? 오늘 이 모든 불편함을 해결해줄 제품 바로 벨킨 울트라차지 폴더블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를 소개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아이폰, 애플워치, 에어팟을 한 번에 충전하는 쓰리 인 원 무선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. 폴더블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패드 스탠드 모드로 다양하게 활용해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큐아이 이 점 이 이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과 발열 걱정 없는 칠 부스트 상표 기술이 적용되어 빠르고 안전한 충전이 가능합니다. 실제 사용자분들은 복잡했던 책상이 정리되고 여행 시 충전 스트레스가 사라졌다고 극찬하셨습니다. 자석이 착 붙는 소리가 중독적이고 발열 없이 빠르게 충전되어 만족스럽다는 후기도 많았습니다. 이제 벨킨 울트라차지 충전기로 깔끔한 편리함 초고속 충전까지 한 번에 경험해보세요.